지폐를 위조해 유통시킨 일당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마약을 사기 위해서 위조 지폐를 만들고 에스엔에스에까지 팔았다고 하는데요. 청소년들도 이 지폐를 사서 쓰다 붙잡혔습니다. 어느 가정집 서랍장을 열자 아직 낱장으로 자르지 않은 오만 원권 지폐가 나옵니다. 실제 오만 원짜리 지폐처럼 보이지만 자세히 보면 일련 번호가 모두 같은 위조 지폐인데요. 이렇게 만들어진 위조 지폐는 지난 일월부터 두 달여 동안 모두 육천삼백여 장 무려 삼억 이천만 원어치라고 합니다. 경찰은 이 가운데 삼분의 일 정도가 실제 유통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위조 지폐는 에스엔에스 오픈 채팅방을 통해서 실제 돈 가격의 오에서 육 퍼센트 정도에 팔았고, 위조 지폐를 구매한 이들은 빚을 갚거나 마약을 사려고 구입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실제로 십 대 청소년 세 명이 인터넷 도박 빚을 갚기 위해 가짜 오만 원권 사백구십여 장을 샀는데 한 모텔에서 사용하려다 붙잡힌 사건도 있었습니다. 경찰은 위조 지폐를 만들고 유통시킨 조직원 세 명과 위폐를 구매한 두 명을 구속하고 공범이 더 있는지 또는 얼마나 유통된 것인지 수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